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주문처가 가장 저렴한 가격 혜택이 좋은 곳을 비교하고 알아보았습니다. 애플은 다소 가격이 부담되지만 많은 할인 혜택과 다양한 혜택을 받고 다른 곳보다 싸게 구입하죠. 특히 사전 예약 기간에 구입하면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죠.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는 십일 인치, 십삼 인치 두 가지로 출시되는데요. Liquid Retina 이천칠백삼십이 엑스 이천사십팔 디스플레이 해상도를 갖추게 됩니다. 육백 니트 True Tone 전면 laminating 처리로 반사율 감소와 피삼 반사 방지 코팅으로 최저 반사율 지원하는데요. 십일 인치 대비 삼십 퍼센트 더 큰 액정 사이즈와 엠이 칩 탑재로 이전 오 세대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 더 커진 메모리 대역폭에 빠른 엠이 칩을 탑재하였습니다. 용량은 기본 백이십팔 지비부터 시작하며 이번 아이패드 육 세대는 오백십이 지비, 일 티비가 새롭게 추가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는 십삼 인치 크기를 새롭게 추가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애플 펜슬 프로를 지원하죠. 애플 펜슬을 화면에 가까이 가져가면 사용할 수 있는 hover 기능이 지원됩니다. hover 기능은 프로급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기능이죠. 전작과 비교했을 때 전면 가로형 십이 엠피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가 탑재되어 Zoom FaceTime 같은 앱으로 화상회의, 대화 등에서 시선을 보다 자연스럽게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존의 세로형 카메라를 벗어나 가로형 카메라를 도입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의 핵심 포인트는 십삼 인치 추가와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 업무 시에도 필요하죠. 거기다 가벼움과 적당한 가격으로 제공되어 애플 유저들에게 더욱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색상은 blue, purple, starlight, space gray 등 네 가지이며 엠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엠일 대비 씨피유 십오 퍼센트, 지피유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속도를 제공합니다. 덕분에 엔피유도 처리 속도가 사십 퍼센트 올라가 이후 추가될 애플의 에이아이 관련 기능들을 위한 스펙으로 최적화되어 있죠. 그 덕에 고사양 게임, 동영상 편집과 같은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도 맥북 부럽지 않게 처리할 수 있죠. 사실 엠일도 크게 부족함이 없지만 엠일을 보다 저렴해진 가격에 살 수 있으니 최소한 신제품으로서 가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